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사람들은 고난을 겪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악한 마음을 품고 다른 사람을 속이는 자들은 더 악해져서 결국 자기 꾀에 속아 넘어가고 말 것입니다. 그대는 지금까지 배워온 가르침을 계속 쫓아가십시오. 이 가르침들이 진실이라는 것을 그대는 스스로 알 것입니다. 그리고 그대가 믿을 만한 사람들이 그대에게 이것을 가르쳤습니다. 그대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는데 이 성경은 그대를 지혜롭게 하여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을 통해 구원을 얻게 하였습니다. 모든 성경 말씀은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기록되었기 때문에 진리를 가르쳐주며 삶 가운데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를 알게 해줍니다. 또한 그 잘못을 바르게 잡아주고 의롭게 사는 법을 가르쳐줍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자로 준비되게 하고 모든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자라게 됩니다. 아멘. 네, 오늘 God Pleasing 홈스쿨 처음 시작을 하나님 앞에 예배로 시작하게 돼서 감사하고 기쁩니다. 오늘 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홈스쿨을 시작하는데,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될 책은 바로 성경 말씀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이 성경 말씀의 그 중요성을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특별히 디모데 후서 이 본문은 사도 바울이 자신의 수제자, 제자이자 그 뒤로 목사가 돼서 목회 일을 하는 디모데에게 쓴 편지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 교회를 맡기면서 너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된다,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걸 쭉 디모데 전서 후서에서 말하는데, 이 뒷부분은 디모데 너가 어렸을 때부터 성경을 알고 있었다. 그리고 그것을 너가 배웠고 거기에 확신하고 있다. 그 안에 거해야 된다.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뒷부분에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직접 영감으로 계시를 주신 말씀이다. 그렇게 하면서 이 성경이 얼마나 중요하고 가치가 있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홈스쿨을 하면서 물론 검정고시도 준비할 거고, 또 세상 어, 중고등부 학교에서 배우는 그런 내용들도 우리가 같이 섭렵을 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더 기대하는 것은 좀 더 활동적이고 자유, 자유스러운 활동들을 우리가 계속 하려고 하는 거죠. 근데 그 중심에 뭐가 있어야 되냐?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살고자 하는 그 자세, 그리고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진리라는 걸 믿는 그 자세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관점으로 세상의 것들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거를 우리가 홈스쿨하면서 이 교회에서 더 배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목사님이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한 절 한 절 다시 한번 보면서 이 본문, 성경 원어에 나온 본문을 중심으로 다시 이 구절이 뭐를 의미하는지 설명해 줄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오늘 그 말씀을 그대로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첫날이니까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십이 절부터 한번 볼까요? 어, 우린 쉬운 성경으로 읽었고 보통 개역개정 성경으로 읽는데 개역개정 성경 중심으로 또 헬라어 원어 중심으로 자세하게 설명을 해줄게요. 십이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사람들은 고난을 겪게 될 것입니다. 무슨 뜻인 것 같아요? 여기서 말하는 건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한다는 말은 이렇게 풀어서 설명해 준 거예요. 개역개정에는 뭐라고 나오죠? 무릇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고난을 받을 것이다. 핍박을 받을 것이다. 경건하게 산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사는 거예요. 사람을 두려워하고 사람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어때요? 핍박을 받는데 세상에서. 우리가 이거를 각오하고 살아야 됩니다. 중요한 단어가 개역개정이나 쉬운 성경에 빠졌는데 무슨 단어가 있냐면 모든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어요. 모든 사람. 굉장히 강력한 표현이죠. 모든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사람은 핍박을 받는다. 예외를 두지 않는 강력한 표현이에요. 오늘날, 오늘날 우리 교회 다니는 많은 사람들이 핍박을 피할 수 있는 신앙생활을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 벌써부터 졸려요?
아니,
어, 눈이 머리 감기면 안 돼요.
나 살짝 풀렸어.
오케이. 자, 집중 잘 해보세요. 뭐라고요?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사람의 눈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눈치를 보다 보면 세상으로부터 많은 핍박을 받는다. 에스더는 그걸 결심할 수 있습니까? 각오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홈스쿨 하는 것도 벌써 사람들은 어, 왜 그 홈스쿨 하려 하지? 어떻게 세상을 살아갈라 하지? 도리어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지만 우리는 담대한 거예요. 하나님의, 우리는 사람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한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는 일을 담대하게 용감하게 할 것이다. 핍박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부분 보세요. 십삼 절 보세요. 그러나 악한 마음을 품고 다른 사람을 속이는 자들은 더 악해져서 결국 자기 꾀에 속아 넘어가고 말 것이다. 원어적으로 보면요, 악한 자들과 속이는 자는 그들이 서로 속고 속이는 가운데 더 악해질 것이다. 이런 표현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지만 악한 사람들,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은 더 악해질 것이다. 이 더 악해진다는 표현은 무슨 느낌이냐면 시대가 갈수록 악한 사람이 더 많아질 것이다. 악한 일들이 더 증가할 것이다. 이런 뜻이에요. 우린 그것도 생각해야 돼요. 학교 생활하면서, 사회생활하면서 이렇게 피해보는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죠. 아, 사람들이 이렇게 나, 나쁜 마음을 가질까? 좀 더 좋게 긍정적으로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면 좋은데. 그렇지만 우리가 세상에서 기대할 수 있는 것에 그 한계가 있다는 것을 미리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십사 절 에스더가 읽어보세요. 크게.
그대는 지금까지 배워온 가르침을 계속 쫓아가십시오. 이 가르침들이 진실이라는 것은 그대 스스로 알 것입니다. 그리고 그대가 믿을 만한 사람들이 그대에게 이것을 가르쳤습니다.
네, 지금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하는 말이에요. 지금까지 배워온 가르침을 쫓아가십시오. 개역개정엔 뭐라 돼 있죠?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가 배웠고 그 배운 걸 통해서 너가 아, 이게 맞다. 이게 진짜 진리다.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다. 예수님은 정말 구원자다. 이 확신을 했다면 그 확신 안에 계속 거하라는 얘기죠. 다른데 다른 다른 가르침들을 쫓아가려고 하지 말고. <laughs> 우리 에스더 계속 졸린데.
아,
진짜? 예. <laughs> 에스더야, 졸리면은 딱 일어나. 알았지? 계속 지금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자, 보세요. 그리고 너가 중요한 것은 너가 무엇으로부터 배웠는지, 누구로부터 배웠는지를 확실히 알아라. 이렇게 명령하는 거예요.
음. <clears throat>
어, 개역개정에는 이렇게 돼 있죠. 누구에게 배웠는지를 알고. 근데 어, 원어에 보면은 이게 사람으로 표현할 수도 있고요. 어떤 물건으로도 표현할 수 있어요. 다시 말하면 무엇으로부터 배웠는지를 알아라, 깨달아라, 이런 뜻일 수 있어요. 저는 그 해석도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다시 말하면 성경으로부터 배웠다는 거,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부터 배웠다는 걸 확신해라. 그게 사람일 수도 있지만 저는 도리어 이게 성경을 가리키는 그런 표현이라고도 해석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십오 절도 보세요. 김성희 선교사님 한번 읽어주세요.
그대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는데 이 성경은 그대를 지혜롭게 하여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을 통해 구원 얻게 하였습니다.
네, 디모데와 우리 에스더의 공통점은 뭐예요?
음.
어릴 때부터 하나님과 성경을 배우고 알아갔다는 것. 여기서 어려서부터라는 이 어리다는 단어는 아기를 가리켜요. 아기. 때로는 이 단어가 태어나기 전 뱃속에 있는 아기를 가리킬 때도 쓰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너는 모태신앙이다, 소위 이런 표현하잖아요. 너는 진짜 아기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왔다, 이런 뜻이에요. 지금까지 깨달아왔다. 지금까지 배워왔다. 물론 이제 디모데의 부모들은 신앙이 있는 부모 밑에서 디모데가 태어났죠. 그리고 거기서 말하는 것은 이 성경, 너가 이 성경을 어릴 때부터 배웠는데 이 성경이 어떤 성경이냐를 설명하는 거예요. 그 뒷부분이. 이 성경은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을 통해서 구원으로 지혜롭게 할 수 있는 것이다. 구원을 향해서, 구원을 향하여 지혜롭게 하는 것이다. 이 성경이.
믿습니까?
아멘.
이 세상에서 단지 천국 가는 길, 이걸 가르쳐준다기보다 정말로 하나님의 모든 진리, 하나님의 모든 지혜가 이 성경 안에 있다는 걸 우리는 믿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을 할 때든지 우리는 성경에서부터 그 답을, 근본적인 답을 찾으려고 하는 거죠. 성경을 기준으로 모든 것을 생각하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홈스쿨 할 때도 이제 에스더하고 논리적인 거, 철학적인 것도 계속 배워나가겠지만 성경을 근거로 간다는 거. 십육 절에 보면 재밌는 표현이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기록되었기 때문에, 감동을 줬다는 말은 에스더, 어, 하나님의 숨을, 하나님의 숨, 숨 쉴 때 숨을 불어넣었다는 단어 뜻이에요. 이건 이제 보통 한, 한국말로 영감 받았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 영감이란 단어보다도 그 단어는 좀, 어, 혼란스러운 표현. 예를 들면 음악가가 아, 영감이 떠올랐어 하면서 음악을, 이런 영감이 아니고 하나님이 직접 숨을 불어넣었다 이런 뜻이에요. 숨이라는 말은 뭐냐면 성령님을 가리키거든요. 어, 성령님, 숨, 바람, 이게 히브리어 헬라어의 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숨을 불어넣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성령이 직접 이 성경에 역사했다 이런 은유적인 해석으로 충분히 가능하죠. 근데 그 뒤에 보면은 이 성경은 그래서 유익하다라는 표현을 해요. 어, 개역개정에 기억나십니까? 김선성 교사님, 개역개정. 모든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을 된 것으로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네 가지를 얘기하잖아요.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 위하여.
그 네 가지 중에 재밌는 표현이 제가 발견했는데 원어를 보니까 가르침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는 거, 이거를 이렇게도 바꿀 수 있어요. 처음에 가르침, 교훈을 가르침이라고 바꿀 수 있어요. 혹은 교리라고도 표현할 수 있어요. 또 하나는 두 번째는 책망이라는 단어인데, 책망하기에 유익하다 이 말이 뭐예요? 아, 저 사람이 틀렸어 맞았어를 너 말씀에 이렇게 돼 있는데 너 지금 잘못했어 하고 혼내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영어로도 혼내준다, 책망한다는 단어도 있는데 그 원어의 본래 기본적인 뜻은 뭐냐면은 논박하다는 뜻이에요. 논박, 반박하다, 논박하다, 증명하다는 단어예요. 이 성경은 증명하기에 유익한 책이다, 유용한 책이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 표현이 논박하기에 좋은 책이다. 우리가 변증학 이런 얘기도 했잖아요. 세상 믿지 않는 사람들 혹은 믿는 사람들 안에서도 이게 맞냐? 이게 틀리냐? 이게 진리냐? 이게 정말 사람이 가야 될 길이냐? 이거 어떻게 하냐라고 할 때 이 성경으로 그걸 증명할 수 있고 논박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에 따라온 게 책망이 가능한 거죠. 이 책망이라는 표현이 이제 그 뒤에 보면은 또 뭐라 나요? 어, 어, 여기서는 잘못을 바르게 잡아주고 그랬는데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바르게 한다는 표현도 교정한다는 뜻이에요. 책망을 하고 잘못됐다는 걸 증명함으로써 교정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가면 배워갈수록 어, 목사님도 마찬가지고 성경을 배워갈수록 아, 내가 그동안 알고 있었던 게 잘못 알았구나. 그게 내 생각이었구나. 성경이 진짜 그걸 의미한 게 아니었구나를 저도 배워가는 거예요. 성경을 설교를 준비하다 보면. 에스더도 마찬가지. 자라가면서 아, 친구들 관계에서 학교 생활하면서 아, 이런 세상은 이런 거야 라고 배웠는데 성경을 보다 보니까 아, 그게 아니었구나 깨달아가는 거예요. 이게 교정하는 거예요. 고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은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했는데 이 의로 교육한다고 했을 때 그 교육이란 단어는 훈계한다, 징계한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어 제가 볼 때는 의로, 그러니까 공평한 것으로 훈계하고 징계한다. 그래서 앞부분 책망이라는 단어보다도 뒷부분에 이미 징계라는 단어가 나오기 때문에 책망이라는 단어보다 논박, 증명한다 이렇게 번역하면 더 좋다는 생각이 들어요. 다시 말하면 이 성경은 하나님께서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신 거기 때문에 교훈하고 가르치고 책망하고 논박하고 증명하기에 정말로 합당한 말씀이다. 이 성경 권위를 우리가 확신하고 가는 겁니다. 마지막 절 십칠 절에 이렇게 번역할 수 있어요. 그래서 모든 선한 일을 완전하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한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어요. 다시 모든 선한 일에 완전케 됨으로써, 준비됨으로써, 선한 일을 하도록 딱 준비 자격을 갖춤으로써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된다. 이렇게 직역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도록 준비를 시켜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제 에스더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준비돼 가는 거예요. 우리가 공부할 때마다 검정고시도 마찬가지고 어떤 영어 공부를 할 때도 마찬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내 욕심과 내 꿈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기뻐하는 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 그 일을 위해서 내가 준비되기 원합니다.
음.
하나님이 나에게 이걸 원하신다면 내가 그거를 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춰. 목사님이 어렸을 때 선교사가 되고 싶었는데 하나님을 위해서 선교사가 된다고 했는데 준비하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맨발로 다니는 일, 요 발목에다가 모래주머니 차고 다니는 일을 했는데 정작 영어 준비도 안 하고 공부도 막 열심히 안 해놓고 하니까 정작 선교사가 나갈 수 있는 기회가 됐을 때 나갈 수 있는 자격이 안 되는 거예요. 영어도 안 되지. 당장 뭐 해외 나가서 살 수 있는 뭐가 안 되는 거야. 그런 면에서 준비가 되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이쪽 직업에 이런 일에 나를 쓰실, 쓰시고 싶어 하시는가? 나, 그래서 나에게 이런 재능을 주셨나? 그렇다면 이거를 내가 개발하고 준비하고 훈련하는 거죠.
아멘.
우리 김선희 선교사님도 아직 살아야 될 날이 창창하니까 지금부터 준비하십시오.
아멘.
나중에 십 년, 십오 년 지나서 애들 키우느냐고 저는 제 인생을 다 허비했습니다. 이런 핑계를 대면 안 되고, 아이들 키우는 것도 중요한 사명입니다. 중요한데 그것과 함께 계속해서 그 주어진 시간들을 잘 관리해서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다음 사역들을 계속 준비해가는 우리 김선희 선교사님이 되기 바라고, 우리 최에스더도 지금 홈스쿨에 대한 기대를 갖고 있는데 그 어릴 때는 기대가 꺾일 때가 있겠죠.
아멘.
아, 힘들다. 아, 하기 싫다. 왜, 왜 했을까? 이런 마음이 들 수 있겠지만 어, 우리 부모님으로서 확신할 수 있는 건 얼마든지 에스더가 목표를 갖고 꿈을 갖고 한다면 계속해서 그 길을 이겨나갈 수 있다. 그래서 힘들 때 부모님이 도와줄 것이고 같이 기도해 줄 것이고 또 많은 정보들을 모아서 같이 우리가 해나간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 God Pleasing 홈스쿨을 통해서 에스더가 정말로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하고 싶었던 그런 꿈들, 그런 비전들, 목표들을 이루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